안녕하십니까. N잡의 명가 N슈런스 본부장 윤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트로피는 단순한 상이 아닙니다. 저희 실장님께서 얼마 전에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어, 업무 압박이 될까봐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가끔 가다가 오후 밤 늦게나 주말에 이렇게 청약이 단톡방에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너무 일이 힘들까봐 이렇게까지는 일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 우리 팀장님들 그 한 건 한 건의 계약이 너무 애쓰고 고생한 게 보여서 모른 척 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노트북을 가지고 출퇴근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노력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지금 모든 계약이 소중하지만 저희 N잡이다 보니까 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는 날에도 나와서 일을 하고 일 끝나고 집에 와서 또 밤에 일을 합니다. 게다가 제가 어, 몇, 자격증도 따라고 압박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공부를 하냐고 많이 힘든데 여러분들께서 두렵지만 용기를 내어서 한마디 더 해주시고 또 거절당해도 또 끈기 있게 또 어, 이루어내신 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불철주야 열심히 뛰어주신 우리 관리자분들, 어, 그리고 뒤에서 보이지 않게 우리 팀원들 백업하고 계신 우리 실장님들, 그리고 어, 정말 항상 예쁜 태도로 따라와 주신 우리 팀장님들 정말 존경스럽고 사랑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음. 울면 밥 사기로 해가지고 안 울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인카에 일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우리 뭐 빼놓을 수가 없죠. 저희 인원만 많지 별것도 없을 때 우리 한 줄기 빛이 되어주신 우리 신경열 대표님 감사하고요. 또 항상 저희가 새로운 걸 시도할 때마다 막막해서 전화하면 항상 반갑게 받아주시는 한연호 이사님, 만물 지식상자 우리 재경원 이사님, 그리고 보이지 않는 데서 우리 팀을, 우리 제이어스 총괄을 밝혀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 저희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 한마디 한마디 도와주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지금 저기 앉아 계신 분들 많이 보이는데요. 어, 그 음료 캔에 보면 저희는 동료가 최고라고 써놨습니다. 정말 너무나 멋진 동료분들이 있기 때문에 밖에서 배우지 않고 안에서만 배워도 정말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항상 최고인 우리 동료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읽고 있는 퓨처 셀프라는 책에 나왔던 내용 공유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기쁘고 행복한 지-, 오늘을 맞이하고 계시다면 그건 과거에 여러분들이 했던 선택과 행동의 결과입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나 괴로운 날들을 보내고 계시다면 그거 역시도 과거의 행동에 따른 결과일 겁니다. 감사합니다.